업계 있등 기업에 투자하라. 돈의 속성 김소 회장과 벤처 투자자 차마스는 업계 있등 기업에 투자하라고 말합니다. 차마스는 스리랑카 출신 흑수저로 페이스북 성장 팀 리더로 활약하며 사용자 5억 명 확장에 기여했고 소셜 캐피털을 설립해 벤처 자본가로 성공했습니다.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로도 매우 유명하고 2012년 약제 팀이던 NBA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지분을 매입 커리와 탐슨의 데이터 분석으로. 잠재력을 예측해 리그 판도를 바꾼 팀으로 만들며 큰 수익을 오렸습니다. 차마스는 투자 철학으로 데이터 기반 의사 결정과 장기적인 관점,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에 대한 집중입니다. 업계 1등인 기업에 투자하고 장기간 보유하라. 쉽고도 단순한 방법을 우리는 왜 대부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차마스가 말하는 1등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 영상입니다. 제가 더빙으로 들려드릴 테니 발음이 좋지 않더라도 대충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이 2008년, 2009년 처음 나오고 나서 2010년쯤 스마트폰에 투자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노키아, 모토로라 삼성, HTC 등의 스마트폰 회사들을 뭉탱이로 담아서 투자할 수도 있었지만 그냥 애플 하나에만 투자했을 수도 있죠. 솔직히 애플이 다른 애들 다 박살 내버렸네요. 요점은 시장에서는 명백한 승자가 있을 때 물론 다른 놈들이 성공할 수 없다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에게는 2등이나 3등 한테 뛰어들려는 이상한 심리적 형상이 있어요. 이건 자기가 1등의 진작에 투자하지 못하고 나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불안한 마음에서 나오는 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상하고 복잡한 내러티브와 투자 논지를 만들어가지고 억지로 승자를 만들어내려고 하죠. 뭐 2등이나 3등하는 놈들도 잘될수 있죠. 근데 그들이 카테고리 키러처럼 잘될수 있을까요? 아니죠. 제많은 그냥 구글에다 투자하면 되지. 라이코스나 더덕꽃딸 위에 검색해진 회사에 투자하고 싶어요? 2등, 3등, 4등 회사에 투자해서 1등 회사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좋은 수익을 낼수 있는 시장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떤 새로운 기술의 대중적 수용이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시점이 오면 일반인들은 그냥 단순히 그 카테고리를 규정해 버리는 1등을 사고 그냥 묻어둘 거예요. 그래서 정말 돈 벌고 싶으시다면 명백한 승자로 부상하고 있는 놈을 찾아서 그냥 그 놈을 찾아서 사시면 됩니다. 애플, 구글, 아마존 등등, 반면에 복잡하게 꼬인 이상한 트레이딩을 한다든지 2등, 3등, 4등, 5등 주식 사는 짓은 절대 하지 말아야죠. 이런 식으로 돈 약간 벌 수도 있겠지만 이집타 하느라 스트레스 엄청 받고 머리 아프고 불안하고 그럴 가치가 있을까요?